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homework 4.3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omework 4.3을 좀 이해하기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자, 이 homework 4.3 같은 경우는 사실 아이디어는 굉장히 간단해요. 자, homework 4.3에서는 이제 어떤 내용이 있냐면, 자, 우리가 자, 한번 살펴보면, 자, 일단 unilateral accident 상황이고요. 자, H는 harm이고, 그다음에 injurer의 asset이 U가 있죠. 자, injurer의 asset이 U가 있는데, 자, 일단 우리가 가정을 지금 U가 H보다 작아요. 자, U가 H보다 작으니까 일단 judgment proof problem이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U가 H보다 작으니까 care cost가 monetary든 non-monetary든 간에 일단 judgment proof problem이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injurer의 노력 수준 X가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이제 있습니다. XN이라는 게 있고 XM이라는 게 있어요. 자, XN이라는 거는 이제 non-monetary care를 얘기하는 거고 XM이라는 거는 monetary care를 나타내는 이 term이에요. 그래서 XN과 XM을 더하면 이제 총 노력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총 노력 수준 X가 사고 확률에 영향을 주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자, XN이 2 그리고 XM이 3이다. 이 말은 injurer가 non-monetary care는 두 유닛을 선택을 하고 monetary care는 3유닛을 이제 선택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 경우에 총 노력 수준은 5가 되겠죠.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상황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는 이 non-monetary care와 monetary care를 우리가 앞에서는 따로 분리를 해서 생각을 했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non-monetary care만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을 학습을 했고 그 후에 monetary care만 선택하는 상황을 우리가 학습을 했습니다. 자, 이 homework에서는 이 둘을 합친 거죠. 그래서 injurer가 non-monetary care와 monetary care를 이제 동시에 같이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그 두 가지 종류의 care의 합이 결국 총 노력 수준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 상황이라면 과연 injurer는 어떤 선택을 할까 하는 게 이제 여기서의 문제예요. 자, 아이디어는 사실 굉장히 간단한데, 자, 그 아이디어는 뭐냐면, 자, 우리가 앞에서 뭘 배웠냐면, 자, care가 non-monetary인 경우와 monetary인 경우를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care cost가 monetary인 경우에 그 비용이 훨씬 싸다고 했죠. 그래서 care cost가 non-monetary인 경우에는 노력을 한 단위 들이면 비용이 항상 1만큼 발생을 했어요. 그런데 care cost가 monetary인 경우에는 노력 수준을 한 단위 늘리면 비용이 1만큼 발생하기는 하는데 언제만 발생하냐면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 때. 그래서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 때만 비용이 발생을 했었어요. 따라서 injurer 입장에서는 monetary care의 비용이 더 싸다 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우리가 앞에서 학습을 했었죠. 그래서 그런 효과 때문에 monetary care인 경우에 injurer가 노력 수준을 더 많이 높이려고 하는 그런 인센티브가 존재하더라 하는 것을 우리가 학습을 했었죠. 따라서 그 논리에 따르면 injurer 입장에서는 지금 monetary care와 non-monetary care 둘 다 동시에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효과도 똑같아요. 왜냐하면 XN을 1만큼 늘리든지 XM을 1만큼 늘리든지 결국 총 노력은 1만큼 올라가는 게 똑같죠. 그리고 그 X는 이 사고 확률에 똑같이 영향을 미치니까 그래서 효과도 똑같고 그런데 monetary care의 경우에는 비용도 더 싸니까 injurer 입장에서는 non-monetary care를 선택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따라서 이제 이 상황에는 어떻게 injurer가 선택을 하냐면 non-monetary care는 전혀 선택을 안 할 거예요. 따라서 injurer는 non-monetary care는 전혀 선택을 안 하게 되고 결국 monetary care만 선택을 하게 되니까 결국 injurer의 선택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앞서 살펴봤듯이 injurer가 monetary care만 선택하는 그런 상황에서 injurer가 선택하는 x의 값과 똑같은 값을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되겠죠. 자, 그거를 우리가 조금 더 정확하게 이제 수식을 활용을 해서 얘기를 하면, 자, 만약에 자, xn이 양수라고 한다면, 즉 만약에 injurer가 non-monetary care를 조금이라도 선택을 한다면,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injurer의 expected payoff를 우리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고가 발생을 하거나 발생하지 않거나 하는 거죠. 사고가 발생을 하거나 발생하지 않거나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때 여기서 x라는 거는 xn과 xm을 더한 값이죠. 자, 사고가 만약에 발생을 하지 않으면, 자, 사고가 발생을 안 했으면, 자, injurer 입장에서는 이제 자산이 U만큼 있고, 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에서 monetary care만큼 이제 돈을 빼주고, non-monetary care는 이 자산에서 빼는 그런 돈이 아니니까 payoff의 마이너스 xn으로 나오겠죠. 자, 그런데 xm과 xn을 더하면 그게 그냥 x가 되니까 결국 여기도 이제 사실 xm하고 xn을 더한 게 이제 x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사고가 발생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injurer는 원래 자산이 U만큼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monetary care를 이제 돈으로 빼죠. Monetary care를 돈으로 빼고, 자, 이게 남은 돈인데 이 중에서 지금 배상을 해야 되는 거죠. 사고가 발생을 했으니까. 그리고 non-monetary care는 따로 비용 이제 따로 이제 payoff의 마이너스 xn으로 나오고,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지금 U에서 XM을 뺐죠. 자, 근데 우리가 앞서 이제 U가 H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U에서 XM을 뭔가 뺐으면 그러면 남은 돈은 H보다는 훨씬 적겠죠. 따라서 injurer는 그냥 파산을 하게 되고 이제 이 항은 payoff에 나오지를 않겠죠. 그래서 불필요한 항들을 지우면 이거는 지우고 마이너스 xn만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이 표현으로부터 이 지금 injurer의 expected payoff를 우리가 지금 쓴 건데, 자, 이 표현을 보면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자, xn을 한 단위 줄이고 xm을 한 단위 늘리면 injurer의 payoff가 증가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렇죠? 자, xn은 한 단위 줄이고 xm을 이제 한 단위 늘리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injurer의 payoff가 늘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자, xn과 xm을 동시에 지금 한 단위 줄이고 늘렸으니까 총 x의 값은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총 x의 총 노력 수준 x는 xn과 xm을 더한 값인데 xn이 1만큼 줄어든 대신에 xm이 1만큼 늘어났으니까 총 노력 수준 x는 변화가 없겠죠? 총 노력 수준 x 여기도 변화가 없고, 자, 여기도 지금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자, 다른 항들은 지금 변화가 하나도 없죠. 자, 어디에 유일하게 변화가 있냐면 지금 여기 xn이 지금 1만큼 줄어든 게 사실 유일한 변화죠. 자, 그런데 xn은 지금 마이너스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게 1만큼 줄어들었으니까 결국 injurer의 payoff가 늘어난다는 뜻이겠죠. 자, 따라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xn이 만약 양수라고 한다면 injurer의 payoff가 지금 극대화된 상황이 아니라는 뜻이죠. 왜냐하면 이런 방식으로 xn을 줄이고 xm을 늘리는 방식으로 우리가 payoff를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xn이 양수인 경우는 지금 injurer의 payoff가 극대화된 상태가 아니고, 따라서 injurer의 payoff가 극대화가 되려면 결국 우리의 결론은 xn이 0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겠죠.
자, 따라서 xn이 0이고 그래서 injurer는 non-monetary care는 전혀 선택을 하지 않게 되죠. 따라서 injurer는 결국 monetary care XM만 선택을 해서 자신의 payoff를 극대화하고자 할 테니까 결국 우리가 앞서서 배운 것처럼 injurer는 monetary care만 선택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자신이 했던 선택과 똑같은 선택을 하게 될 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homework 4.3이고요. 그래서 homework 4.3은 사실 지금 아이디어는 되게 간단하죠. Injurer 입장에서는 non-monetary care보다 monetary care의 비용이 훨씬 싸기 때문에 non-monetary care는 사용하지 않고 가능한 monetary care를 사용하려고 한다. 결국 그 아이디어를 우리가 이 수식을 사용을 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homework 4.3의 이 답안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